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오늘은 엽근채소와 양념채소의 6월 출하량과 가격 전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엽근채소인데요. 배추는 노지 봄배추 저장 수요가 증가하고 준고랭지 일기작 면적 감소로 출하량이 평년보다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6월 배추 가격은 평년보다는 높겠지만 노지 봄배추가 본격 출하되면서 5월보다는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반면 무는 월동무 저장 출하가 계속되고 봄무 출하도 이뤄지면서 평년보다 출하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따라서 무의 6월 가격은 평년보다는 낮을 전망입니다. 양배추는 시설 봄 양배추 생산량이 평년 대비 소폭 증가해 가격이 평년과 비슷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근은 시설 봄 당근 출하가 이미 많이 이루어졌고 작황도 부진해 평년보다 출하량이 감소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따라서 6월의 당근 가격은 평년보다는 상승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양념채소의 6월 전망 보겠습니다. 먼저 건고추는 학교 급식 재개 등 수요의 증가로 전월 대비 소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요. 깐마늘은 햇마늘 생산량이 전년보다 적을 것으로 예상돼 전월 대비 상승할 전망입니다. 양파는 생산량 감소로 6월 가격이 전년 대비 높을 전망이고 대파는 출하량이 많지만 학교 급식 재개 등 수요의 증가로 가격은 전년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19로 양념채소 구매 패턴이 계속해서 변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가정조리용 구매가 감소하고 음식점과 매장 방문 횟수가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구매 비중도 역전됐는데요. 양념채소를 살 때 오프라인 매장을 더 많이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구체적인 농업관측 정보는 농업관측본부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름이 시작되는 6월입니다. 싱싱한 채소 요리로 입맛과 건강 모두 챙기시길 바랍니다.